얘네들을 다 꺼내야 되는데. 얘네들을 다 꺼내야 되잖아. 밑밥 말려면. 왜? 왜? 치우면 되지. 쓰레기들이 좀 있어갖고. 쓰레기는, 예, 형님들. 쓰레기는 내 차에, 오케이? 쓰레기는 각자 내 차에. 만대에 쓰레기를 겁나 버려갖고 쓰레기 많이 버렸대요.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얘기하라고 당부를 드리는데, 쓰레기 때문에 문제 삼아서 그런 좋은 포인트가 없어지면 서로 손해보는 거잖아요. 굴 양식장 거기 쓰레기 버리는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왜 심포가 그런지. 아유, 죄송합니다. 아휴, 죄송합니다. 사죄드립니다. 예. 다 내 맘 같지는 않구나. 양식장 그게 까는 그런 작업들이 겨울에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름에는 편하게 되게 좋게 지냈었는데 남의 집에다가 그렇게 그래 놓으면은, 아유. 그래, 주말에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청소하러 다녀야겠다. 되게 미안하네. 유튜브에 질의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예. 이렇게 하면은 그 쓰레기 버리고 사람들의 이런 문제가 우려된다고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현실은 그렇지 않네요. 예, 한 사람 버리는 과자 봉지는, 예, 과자 봉지나 원봉지는 티가 나질 않지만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황폐화 되는 건데. 아휴, 어찌냐. 나 가면 양식장 주인한테 부지깽이 맞는 거 아니여? 저놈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한마디 딱 하면은, 씨, 고기가 씨가 말라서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고기가 안 나오면 자연스레 포인트에 다시 또 모이게 되고 그런 건 걱정이 안 하는데, 쓰레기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도의적으로 포인트 공개한 제가 책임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예. 주말에 시간 나면 만대를 한번 갔다 와야겠네. 눈물이 나네, 눈물이 나.